뭐야 이거 뭐라고 적힌 거야?
몇 년산인데?
일단 따.
몇 년산? 이걸 몇 년산이냐?
오!
교튜브. 박수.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여러분. 저 피자 한 조각만 주세요.
저도 피자 한 조각 좀.
야야, 이 새끼 거 줄 때 페퍼로니 다 빼.
아 지랄하지 마. 아이 진짜 고생은 많았다 얘들아.
아니 진짜 재밌긴 했다. 뭔가 막 스크림 막 엄청 연패해도 분위기가 막 완전 씹창나진 않아가지고.
개소리야, 우리 씹창인 게 개 많았는데.
그래?
십장 너 때문에 십장 나잖아.
아 그래?
그러니까 누가 십, 십.
마인드 바꿔 너. 너 담원 때 마인드로 해. 제가 범인입니다. 지금 말해. <laughs> 제가 제가 범인입니다라고 말하라고.
내 은퇴할 땐 진짜 할게.
아, 아. 그래도 얘들아 고생했다. 나를 데리고.
자, 고생했다. 잘했어요. 그러니까.
그지?
응.
우진이 이 새끼 돈 급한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끝났으니까 그냥 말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아, 끝났으니까.
근데 나는 여기서 다 그냥 어느 정도 지분이 있다고 봐. 나라카이 팀이랑 했을 때 가장 씹창인 새끼 누구야?
예!
아 나라 아 나라고 그때? 그거는 근데 위에서 상체에서 사고 나지 않았어?
근데 이거 내가 다시 말하지만 이 새끼가 문제라고.
그건 왜 내가 지랄이야.
알려주는 거 일도 없이 일 대일 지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스트레스 그냥 형을.
그러니까
근데 진짜 밴 픽 내가 열심히 다 들으면서 약간 연구해가지고 이거 진짜 르블랑 밴 넣어야 돼. 왜 바꾸는 거야 진짜? 왜, 왜 명당인 줄 아는 거야 대체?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앰비션의 오공을 믿었다. <laughs> 김동하가 존나 역겨운 게 꼭 마지막 판은 잘해요. 이악 물고 해.
그러니까 이런 뒷심이 필요해.
마지막 판은 이악 물고 한 다음에 자기 무죄인 척.
그럼.
그렇게라도 안 돼? 왜 한결같이 못하는 거야?
첫 번째 판 잘했잖아. 또 왜 그래?
잘한 거 아니라고 할 거 한 거라고 그 정도는.
첫 번째 판
그래, 근데 그건 맞아 솔직히.
맞긴 해.
응.
그러니까 그거하고 뭐 칭찬받기를 원해.
당연한 거는 얘한테 당연하지 않아.
bottom은 왜 맨날 반반임?
개소리야.
bottom이 뭔 만만이야.
핑 몰아주는 것 같은데?
잠깐 하나 말할게. 아. 케리아가 오늘 막세트를 같이 봤거든.
케리아가 뭐래 말해줘 진짜.
레나타 궁 아쉽다.
예?
예?
이제야 밝히네요. 케리아, 케리아 피셜 레나타에서 질 수가 없다. 레나타 할 때마다 다짐. <laughs> 어떻게 된 거임? 어떻게 된 거임? 케리아 해명해달라고 해줘. 레나타 지금 먹으면 질 수가 없다며 애쉬.
아, 아 이거 우진이 이거 설명해. 레나타.
이건 아 이건 나랑 논외지 근데.
오늘 어땠어? 어?
아니 케리아 피셜은 나랑 논외지.
좋았다며 아까.
아니 케리아 피셜은 논외고.
아.
잠깐 그리고 하나 더. 김동아 잘했는데 좀만 더 잘하지.
아!
아!
케리아가 씨 팩트 중이네.
에이 인정 인정 인정.
어.
아 씨발 케리아가 씨 팩트 중이야. 나에 대한 말은 없지.
그래.
형?
어 뭐래?
저게 상수잖아.
케리아 억까 목록에 넣, 넣는다.
<laughs> 진짜. 아 진짜 팩트. 저...
르블랑파는 못 봤대?
아 그건 안 봤어. 막판 봤어.
아
어.
막판만 봐.
야, 솔직히 기획값에 비해 제일 못한 거 추성훈이야. 이건 맞잖아.
근데 진짜로.
이건 팩트.
어 역시 드디어.
이건 기획값에 비해 이건 맞잖아.
와 여기 확실히 카르텔 확실하다 여기.
이거 확실하게 드디어 맞아 이거는.
아 이거는 개추 개추 드리고 갈게요.
어?
아 미스터추.
근데 난 또 근데 그렇게도 생각해. 제일 많이 성장한 것도 성훈이 형이다.
음.
실력적으로.
내가 아니라고?
아니 나 성훈이 형. 어.
그쪽은 그쪽은 할 거 했고.
다들 일단 고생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다 진짜로.
고생하셨어요.
고생 많았다.
고생했어요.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한 새끼 빼고.
비션이 형?
또 자리 없다고 이런다 또.
그러면 형 가장
와, 백육십육.
아, 형님 감사합니다.
가장 미안한 사람한테 한 잔씩 주기 어때?
랭링랭팀님 레드벌룬 백이 개 감사합니다.
존나 좋은데?
가장 미안한
가장 미안한 사람한테.
와, 이거 좋다.
음.
가장 미안한 사람한테.
아, 진짜 좋다.
감사합니다.
그럼 코치는 내가부터 해도 돼?
어.
나는 김민규한테 미안해.
아, 씨발.
왜?
왜, 왜? 아니
왜? 왜?
아니,
미안하대잖아.
아니 들어봐 들어봐 아니 들어봐 들어봐 아니, 들어 들어.
미안하대잖아. 아니 왜?
뭐가 미안해?
Listen listen listen. 내가 스크림을 풀타임으로 좀 더 양질로 봐였으면 형이
아라게임님 별풍선
아, 맞네. 아,
조금 더 성장했었어.
삼백 개
맞네.
미안할
약간
감사합니다.
만하네.
아, 맞네.
한 명씩 미안한 사람. 아, 장난하지 말고 진짜로.
장난 아니야, 난 진짜로.
알파이님
진짜 미안한 사람 말해봐.
진짜로?
레드벌룬 백십 개 감사합니다.
아, 그럼 나 김민규한테 안 미안하지, 씨 새끼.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누구한테 미안해?
나 그래도 좀 찐텐을 많이 부려가지고 좀 이런 거에 눈치 보였을 비션이 형한테 미안해.
어. 어.
어?
님 레드벌룬
아, 비션이 형.
비션이 형한테
백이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브리드 누구한테 미안해?
아, 난 무조건 형한테 미안하지.
나한테?
아, 무조건 형한테 미안해.
어, 아, 나한테 얘가 아니라?
우승 못 시켜줘서 미안해.
아, 근데 무조건.
아, 나한테 왜 미안해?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믿고 이렇게 뽑았는데
맞지?
어.
성적이 좀 덜
아 맞네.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나와가지고 너무 미안하네.
어, 괜찮은데.
아, 야, 너무 미안해. 너무 미안해.
어, 그건 괜찮은데.
아, 너무 미안해 내가.
어.
미안하대.
와,
근데 형 두 잔
어, 그래.
이거네.
정립 맞지?
아니, 이거 마시는데 왜 그래?
아니 두 잔 정립. 수성은 누구한테 미안해?
아니, 제일 미안한 사람 말해봐.
아, 나 근데 나는 진짜 제일 미안한 사람?
어.
진짜 진지하게.
양심?
난 동, 난 동아 형이지.
어?
왜? 너하고 나 멀잖아.
아, 멀긴 한데 이게.
내, 내.
제일 멀긴 해.
왜, 왜 김동화한테 미안해?
그러니까 맨- 항상 벌어주잖아. 벌어주는 만큼 우리도 이제 해줘야 되는데
어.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것 같아, 진짜로.
아우, 백 개 감사합니다.
야, 너 말이야. 너, 너 누구한테 미안해?
나 근데 제일 미안한 사람, 나 동화한테 미안하다.
그래, 나한테 미안하면 안 되지. 나 안 미안해도 돼요.
아, 근데 이 새끼 진짜 족같다.
커피베리님 레드벌룬
아, 왜 진짜.
너
삼백오십오 개
아,
안 미안해 맨날.
감사합니다.
너 비방으로 나보고 어쩌라고 라며.
동화한테 미안하다. 아, 동화 이번에 우승시켜주고 싶었는데.
아.
대박이야.
한 번에 안 넘어가.
근데 이거는 원액이잖아.
오!
와.
오!
야.
와, 좆대.
와, 역시 엠케이.
아 그럼 가장 고마운 사람한테도 할까 형?
해야 돼?
고마운 사람한테 해야지.
고마운 사람한테.
아니?
아이고, 백이십일 개 또 감.
고마운 사람한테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아 그러지 말자.
아니, 왜?
그럼 가장 족같은 새끼한테 하자.
예?
아니?
아니?
좋은 자리니까. 아니, 나 근데 고마운 사람부터 하고 싶어.
아 그럼 내가 먼저 해도 돼?
어.
난 진짜 민규 형한테.
아, 너 고맙다는 새끼야 그렇게? 씨발놈아.
아니 앉아봐 앉아.
프로드레님 레드벌룬
아니, 너, 너 디코 할 때 나 비하밖에 안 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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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아, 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미국 가기 전에 요즘 진짜 뭔가 넷플릭스 볼 게 없고 뭔가 너무 심심했어.
고마운데. 어.
음.
음.
근데 형이 날 방 밖에서 꺼내주고 나한테 재미를 주고.
형,
맞지.
와.
아니 근데 재미가 이 새끼가 방송에서 재미 줘야 되는데 비방으로. 형 병신이야? 아, 형 진짜 와. 와, 진짜 놀랍다 이러면서 그 거의 비하한다니까?
형 진짜 고마워. 한 잔 받아. 나 진짜 고마워서 그래. 다음 동아 형 해.
계속 들고 있지.
진짜 고마운 사람한테 해, 동아야. 진짜로 고, 팀 내에 고마운 사람 있을까요?
진짜 항상 내가 동굴에 들어가 있을 때 저번 ALL,
아.
진짜 고마운 사람한테.
이번 ALL
와.
동아야 그러지 마.
자, 감동 스토리 또 나온다 이거.
진짜 고마운 동아야, 내가 더 고맙지.
항상 구원의 손길을 내려주고.
아 근데 맞아 그건 씨 팬분들 다 김동아 보고 싶었을 텐데.
그건 맞긴 해. 맞지?
진짜 나, 나, 나 맨날 골방에서 그냥 약 먹고 딱 그냥 해롱해롱 하고 있을 때 항상 불러준 사람.
와.
아 오케이. 너 방금 바로 너 다음 에이엘에 나랑 나가겠네.
와.
오케이 고맙다 동아야.
눈물 나온다.
아.
아, 두 잔 받아.
한잔해.
한잔 마십시오. 오자 오야지.
어 줘라.
아.
따라라. 좋다.
아.
오케이 얼음량이 많이 줄었네.
어, 나 나야 나야? 아, 들고 있어.
<laughs> 진짜 고마운 사람 우진아.
그래, 고마운
장난.
아, 아니, 아니, 나 진짜, 진짜 장난기
사람한테.
아 장난 그만해.
빼고, 진짜 장난기 빼고, 진짜.
아 진짜로 장난하지 말고.
난 그럼 당연히 민규 형이지.
나한테 뭐가 고마워. 나 너한테 못된 짓밖에 안 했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새로운 이제 인연들과 이렇게.
아 고맙다 하니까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고마워. Thank you.
아 뭐가 고마워?
Thank you.
미스터 츄는 진짜 고마운 사람 있을 거야.
아, 나 진짜 고마운 사람 있긴 해. 아.
진짜 나 말고 있잖아 츄.
잔 들어.
그래.
잔 들어, 엠케이.
아 그래 그래 고맙지. 우리 투표로 본선도 바로
그래.
맞지.
진출시켜줘.
아니야 내가 너네 떨어뜨렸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항상 먼저 솔선수범해서 욕바지가 되어줘.
맞지.
나 맞아?
아, 아 정확해.
아니 뭐 하는 거지?
<laughs> 야, 저, 저, 저 조금밖에 안 들었어요.
아니면 그거 그거 하자. 그 의리게임 의리게임.
아 우, 의리 의리 게임.
어,
아리게.
아니야 우리 게임 하지 말고 내가 고마운 사람 한 명 있어.
가위바위보 하고.
내가 진짜 고마운 사람.
아니겠지, 설마.
설마
아니겠지.
내가 진짜 고마운 사람.
나한테 맨날 욕하는데.
에이엘에 저번에도 같이 나와준 거야. 는 장난이고 난 진짜 이 시간이 너무, 그러니까 이제 미국 뭐 가야 되고 하는데
어.
아니 아니 난 고맙 고맙다고 꺼내줘서.
아낌없는 시간 투자. 진짜 나 우리 수영이한테.
맞지.
아, 역시 확 맞네.
아 근데 진짜 도움 많이 됐어.
아, 마, 맞긴 해, 맞긴 해.
아니 수영이가 맨날 한 네 시간씩 같이 있어줘요.
진짜 고맙긴 해.
네 시간씩 막 딛고 계속 같이 하면서.
도움계란님 레드벌룬 백 개 감사합니다.
밴픽도 좀 많이 도와주고.
수영이 근데 비방에서 나 존나 족같다고 하긴 해.
오.
와!
많이 마셨나 본데?
피지컬!
웰컴.
와.
어이구, 아, 확실히.
아 근데 이제 다 같이 한잔 하자.
아, 이제 다 같이 먹자, 다 같이.
아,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다 같이
어.
다 같이 한잔.
한잔.
나 근데 족같은 점 말해도 돼?
어.
나 이제는 족같은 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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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해. 아, 말해.
말해.
아, 시원하게 말해.
야, 야, 이번, 야, 다 터놓고 얘기해, 터놓고.
시원하게 말해.
아 진짜 진짜 다 터놓고 말할 거야.
다 터놓고 얘기해.
존나 역겨운 게, 야 성훈아 칼리스타 연습했어 했대. 근데 전날 나 롤하면서 얘네 뭐하지 보면 발로란트 두 명 접속 중.
아!
아,
니네 발로란트 하려고 팀한 거잖아.
그게 아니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그러면 나 여기서 족같았던 점.
뭔데?
이 새끼 새벽에 피파 쳐들어가는 거.
에지쿠님 레드벌룬 백삼십삼 개
그래, 아, 그래, 그 단톡방에 올렸잖아, 형님.
아! 나 근데 존나 억울한 게
그래.
내가 단톡방에 올렸어. 이 새끼 피파 들어가고 있었던 거.
피파 근데 이적 시장만 본 거야 얘들아.
이 새끼
우리도 발로란트 들어가면 춤만 봐.
시세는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진짜 개 족같았던 판단. 배그 케인에게 한 번 해서 폼 날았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와!
근데 배그 킬리게 하고 다음 날에 스킨 촉박 같잖아
야, 폼 개찐 날았다.
와.
그냥.
아니 그냥 할 거 같이 하자고 씨 새끼야.
그래, 같이 좀 해 할 거면.
근데 너 그, 얘는 나 욕 못하는 게 얘는 다음날 그러더라.
민규야고마워님 레드벌룬 백이 개 감사합니다.
야, 니 어제 배그했더라 하고 내가 어? 아 미안해 하니까 왜 같이 안 와?
민교야 스크림 때 현타지만 그래도
이 지랄 딱 하더라.
할 건 같이 해서 같이만 하든가.
근데 잠깐 잠깐 너 원우진이야?
아, 있어. 어?
아, 왜 그래요, 또 진짜.
아니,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아, 나 이씨라고 했잖아.
박우진 아니야?
아, 형 내 이름 내 성도 모르지?
알지?
뭔데? 말해봐.
복고.
아, 씨, 진짜 모르네.
네, 얘들아 성이 중요하니? 우리가
그래.
어.
이름이 중요하잖아. 나 근데 이번에 에이엘에 겪으면서 좀 많은 걸 느꼈어.
뭘 느꼈지?
그러니까 약간 아 이게 확실히 그 인게임에서 겪는 게 달라. 그러니까 볼 때랑 그런 건 다르고 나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
음.
근데 배우면서 와, 나 내가 그 체감되면서 느끼는 게 있어. 딱, 아, 배우는 게 많다. 그래서 난 느꼈지. 어, 아직 성장이 존나 많이 열려있다.
다음 ALL, ALL 더 기대된다.
너 축하한다. 다음번에 우승이야.
아.
존나 부럽네.
멤버가 잘 짜줘.
타잔 섭외해줘.
<laughs> 내가.
어.
근데 너도 그런 생각 안 들어?
왜?
와, 막 너구리.
어.
그냥 다른 top이랑 한번 맛보고 싶다.
아, 아니야 아니야. 김동아. 김동아 우승시켜야 돼요. 아, 김동아 우승시켜야
아.
근데 원래
돼. 근데 원래 그런 마음이 있어. 옛날부터. 사실 내 속마음에서 제일 잘하는 한국 top laner 김동아.
어.
잘하긴 해, 동아 형.
잘해.
네, 뭐 그런 얘기면은 뭐.
저 진짜 김동아 리스펙해요.
아, 야, 저 주연이 왔네.
성훈아, 넌 프로 제한 없었어?
아, 나, 나 일 등 한번 찍었을 때 상호 형이 갑자기 연락 온 거야.
어. 어.
연락 와가지고 받았는데 갑자기 그 씨맥 형님이 어 그거 얘기해가지고 뭐 그거 그러고 끝났어.
아, 광동! 어.
그거 말고
광동이 서포터를 구했었잖아. 그래서 뭐라 했어?
어, 나 그 정도 아닌데?
음, 음.
이러면서 그냥
다행이다. 너 심액형한테 패드립 빼고 다르다.
어? 아, 근데 그때는 폼 진짜 좋았어.
포원 폭행 당할 뻔.
하... 아쉽네요.
근데 제가 열망만큼은 진짜 넘치는데.
지리지.
진짜.
아 근데 진짜 열심히는 하더라 민규 형.
음.
근데 진짜 열심히는 해. 맨날 나 발로란트 나 이제 혼자서 열받으면 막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했거든?
음.
아침? 보면은 사나이 묵직한 주먹 맨날 <laughs> 솔로 랭크 중이야.
근데 나 병신인 게 나 갈리오는 일도 안 물어보거든?
어.
갈리오만 했어. 그냥 병신이야. 하, 이, 진짜 이번에 비전 보이즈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리고, 하, 이번에 비전이 형이랑 또 사실 레전드 정글러잖아.
음, 그치.
뭔가 같이 해서 재밌는 그리고 좋은 성적 낼만하다 생각했는데 좀 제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긴 해요, 솔직히. 그래갖고 아, 저 솔직히 좀 느낀 게 많아요. 약간 아, 내가 이 디테일 진짜 많이 부족했다
음.
음.
이런 거 좀 배운 것도 많고 해가지고 다음에 더 좋은 성적 내보도록 저도 티어도 저도 올리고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고.
비션 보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끝.